안녕하세요. 오늘도 좀 어제와 버금가게 좀 굉장히 추운 것 같아요. 이거 히트텍 장갑인데 굉장히 뜨뜻, 뜨뜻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빨간색. 볼게요.
오빠 오늘 어떤 날이죠?
오늘 굉장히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 wedding anniversary라서 특별히 그래서 중국집에 왔어요. <laughs> 원래 wedding anniversary는 뭐 와인이나, 그죠?
너무 행복해요. 네.
와인이나 뭐 스테이크 같은 거 쓸고 그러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아요. 저희는 중국집
우리가 어디 왔죠? 우리 망리단길.
망리단길 와가지고 망리단길에서 세트 메뉴 시켰어요. 탕수육하고 짜장면하고 짬뽕하고 따뜻한 차로 탕수육. 네. 응. 달콤하니. 옛날에 이렇게 뿌렸어, 소스를. 그냥 뿌리고 배달 오는 거죠.
이거 수요미식회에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거 내가 쓱 수동, 수동으로 지금
아, 요것도 시즈. 가운데로 쏠라서
짜장면 비벼볼까요?
한번 비벼볼까요? 어, 이게 짜장면도 어, 맛있겠다.
응? 이건 뭐지?
어?
음?
응?
애들이 좋아할 만한 포, 포키 맛 같아요, 오빠.
음. 겉이, 겉이 바삭한 설탕으로 되어 있어요.
찹쌀 도넛인가 보다.
음. 음.
어때요?
맛있죠. 네. 음.
맛있어요?
음.
어, 아니 뭐 여기 뭐 있나 봤어.
아, 아닙니다. 아, 짬뽕.
원래 좀 중국집 좋아하잖아요.
나 좋아하지.
선호하잖아요. 근데 근데 면이 좀 얇고 쫄깃한 것 같아요.
나오면 저는 무조건 중국집입니다. 음. 음. 어, 진짜 맛있는데, 탕수육? 음. 먹어봐.
음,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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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여기 망리단길 처음 와봤죠?
예.
어때요?
휴머니즘이 있어요.
음.
골목골목에 오는 길에 아, 벌교 꼬마.
음.
그 마트에서 하려고 그러면 조금만 해도 몇만 원 할 텐데 일 킬로그램에 만 원.
네.
굉장히 싸네.
오천 원이지 않았어? 오천 원?
아, 오천 원, 오천 원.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응. 대박.
달라고요? 야, 기가 막힌다.
음.
맛있지? 당연히 맛있어. 와. 음.
육수를 마시고 육수가 나오는
음. 마시니까 나왔다. 음. 요거 딱. 아, 또 싹 쓰리를 했는데 황금룡, 망리단길 황금룡, 짬뽕, 탕수육 짜장면.